팔백칠십육억을 대출을 하셨는데 지방공기업법 육십오 조의 오 제일 호는 채무에 대한 상환 보증을 포함한 계약을 금지되어 있습니다. 보증도 안 되는데 대출을 팔백칠십육억을 한 것은 이 지방공기업법 육십오 조의 오, 오 위반 아닌가요?
보증 다 돼 있죠? 어떻게 돼 있어요?
나중에 좀 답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
다 나중에 상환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
자, 팔백칠십육억 대출해줬는데 담보를 잡았습니까? 담보를 잡았습니까? 팔백칠십육억 대출금에 대한
나중에 다 상환 받을 수 있는 방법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
담보가 있는지는 물었습니다. 담보.
담보는 없습니다만은 어떻게?
공사가 담보도 없이 팔백칠십육억 원을 대출해 줄 수 있습니까?
네.
공사가 담보도 없이 팔백칠십육억 원을 대출해 줄 수 있습니까?
대출할 수 있고요. 법적으로 다 상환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강구되어 있습니다.
자, 저도 변호사인데 은행이 담보도 없이 팔백칠십육억을 어느 누군가한테 대출했으면 이건 배임입니다. 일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팔백칠십육억을 대출해 줬는데 담보가 없다. 이걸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
저는 보고받기로는 다 상환받을 수 있는 방법이 강구되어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.
가능성을 묻는 게 아니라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게 담보입니다.